두 때 반 때가 남아있다. 아직 끝난 것이 아니다. 지금 세상에 나타나고 있는 재앙들은 내가 보낸 것이 아니다. 세상을 정화시키고 성화시키기 위해 천사들을 보내 재앙의 대접을 쏟고 있는 것이 아니다. 루치펠과 사탄의 무리들이 영혼들을 도륙하고 후려서 멸망시키려고 보내는 재앙이다. 영혼들을 성화시켜 아름답게 만들기 위해 천사들이 재앙의 대접을 쏟고 있는 것이 아니다. 루치펠이 아버지께 맞짱을 뜨고 있는 것이다. 이번에는 사그라지는 것처럼 수그러들 것이다. 하지만 끝난 것이 아니다. 아직은 두 때 반때가 남아있다. 두 때 반때가 지나는 동안 아무 일 없는 듯 수년이 지날 것이다. 사탄의 무리들이 계획했던 일들이 완전한 준비를 갖추는 동안 아무 일 없는 듯 지나갈 것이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마지막 재앙을 쏟을 것이다. 그때는 아무도 비켜갈 수 없는 듯 보일 것이다. 마지막 때가 닥친 듯 공포에 떨 것이다. 그때 밀과 가라지가 갈릴 것이다. 아, 슬프도다. 아, 슬프도다. 밀보다 가라지가 더 많아졌구나. 밀이 많아야 할 밀밭에 가라지가 더 많아졌구나. 황금에만 정신을 쏟다가 밀마저 새카맣게 되어버렸구나. 그러나 이 아버지는 승리하는 분이시다. 내 권능과 영광과 빛을 쏟아 부을 것이다. 내 권능과 영광의 빛을 쏟아 부어서 영혼들을 구할 것이다. 내가 쏟아붓는 빛을 보고 영혼들이 내 품으로 들어올 것이다. 그러나 루치펠을 숭배하던 무리들은 끝까지 이를 갈며 지옥으로 떨어질 것이다. 그때 반때가 지나고 마지막 재앙이 닥치면 그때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하실 것이다. 사실 그 무법의 신비는 이미 작용하고 있습니다. 다만 그것을 저지하는 어떤 이가 물러나야 합니다. 그러면 그 무법자가 나타날 터이지만 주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입김으로 그 자를 멸하시고 당신 재림의 광채로 그 자를 없애버리실 것입니다. 테살로니가 이서 이 장 칠 절에서 팔 절.